맞습니다. 고수라고 합니다. 자, 먹는 고수 아니에요? 네, 뭐 한 가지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 보고 또 고수라고 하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고수는 한자로 북고자에 손 숫자를 써서 북을 손으로 치는 사람을 일컫는다고 합니다. 자, 북을 쳐주는 사람 보고 뭐라고 한다고요? 고수라고 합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소리꾼과 북을 쳐주는 고수가 만들어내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 자, 우리 춘향전 이야기 다 할 거예요. 여러분들처럼 예쁜 우리 성춘향 이야기를 할 거예요. 춘향이와 이몽룡이 만나서 알콩달콩 예쁜 사랑을 그린 대목입니다. 바로 사랑가를 들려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이 말인데 저만 노래를 할 수는 없어요. 자, 미션을 하나 드릴게요. 바로 추임새 미션. 자, 제가 뭐를 들고 있죠? 맞습니다. 부채를 들고 막 이렇게 판소리를 하다가 이쪽을 향해서 부채를 딱 멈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 첫 번째 추임새 뭐였어요? 기억나요? 얼씨구 였습니다. 그렇게 외쳐주시면 돼요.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소리를 하다가 부채를 딱 멈추면 더 잘하셨어요. 이것만 하면 좀 쉬우니까, 자, 두 번째 미션. 이번에는 부채를 펴서 딱 멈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추임새 뭐였죠? 맞아요. 좋다였어요. 근데 좋다만 하면은 좀 쉬우니까 우리 박수 치면서 좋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부채를 펴서 멈추면, 네, 이거 잘 기억해야 돼요. 다시 한번 부채를 접은 상태에서 멈추면, 네, 부채를 펴서 멈추면, 네, 어떤 친구들이 잘하나 기대를 해보면서, 그때요 도련님이 춘향이를 업고 사랑가로 놀아보는디 얼씨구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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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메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 때뜨리고 백청을 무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정품 북떡 만재수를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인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울병 사탕어에 와다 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강동지로지 허니 왜가 찌다이 참에 먹으려느냐. 신은 털털 개살고 작은 이도령서는 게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정상어라 지태를 보자. 이리 온더라 앞뒤를 보자. 아짱아짱 걸어라 걷는 데를 보자. 빵 끄두서라 잇속을 보자. 아미도 내 사랑아. 얼씨구 좋다. 네. 자, 판소리에 추임새 넣는 거 어렵지 않으셨죠? 네, 우리 고수 역할 해준 선생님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전통 타악그룹 굿의 대장님이에요. 와! <laughs> 네.